팔강모 팔강모 사나이 희생! 무적해병 박경호 석포리 분식 알바하러 왔습니다.
공부 보고 왔어요?
아!
잘할 수 있어?
누구나 분식집 알바를 할 수 있다면 나는 결코 분식집 알바를 선택하지 않았을 것이다. 해병대 정신으로 잘 할 수 있습니다. 악!
그럼 여기 분식대 여기 좀, 좀 정리 좀 해. 그러면
악! 목표 분식대 앞으로 가! 제자리에서 현시각부 분식 상태 점검하겠다. 떡볶이, 너는 왜 피를 흘리고 있나 이거? 이 자식, 어묵은 얼마나 울었길래 퉁퉁 불었어? 정신 똑바로 차려. 소대장 얘기하는데 누가 누워있어? 물떡 일어납니다. 물떡 차렷! 이 자식 차렷! 안 되겠구만. 이런 상태로 누가 손님을 맞이해? 소대장 얘기하는데 눈동자 돌리는 핫도그! 좌로 굴러 우로 굴러. 이 자식 대가리 박아. 이 자식아 뭐하는 거야?
너 그만하고 치즈 돈가스나 좀 쓸어놔.
치즈 돈가스 썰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실제 상황, 실제 상황. 치즈 돈가스가 이상하다. 치즈 돈가스 인공호흡 실시 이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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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무병, 의무병, 의무병.
괜히 분식집을 했나?
First to fight for the right and to build a nation's might, and the army goes rolling along. Your left, your left, your left, right, left, left, right, left, right, left, right, left. Good afternoon, sir.
뭐하러 왔어 여기?
저는 미국 시민권을 포기하고 카투사 제대한 병장 케빈 킴입니다. Sir, yes, sir. 뭐든 시켜만 주십시오. Sir, I'll do my best.
알았어. 그러면 뛰어가서 떡볶이 좀 가져와.
Yes, sir. 떡볶이, sir.
떡볶이.
떡볶이.
떡볶이 갖고 오라고.
떡볶이.
됐고 가서 김말이 갖고 와.
Yes, sir. 김머리.
김마리, sir. 누가 박완규래?
누가 그랬는데?
Sir.
박완규라고 하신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아무도 없었어. 누가 박완규라고 했어?
I'm sorry, sir.
아무도 안 했는데 왜 박완규가 나와? 이쪽을 보고 했는데 이쪽에서는 아무도 반응을 안 했어. 심지어 웃지도 않았어, 이 사람들은.
아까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해서 했다, sir.
어. 너 진짜 답답하다. 핫도그에 케첩이나 좀 뿌려라.
Alrighty. Hot dog, ketchup, easy peasy.
아,
All right. Hot dog, it's your day. Die! First kill, second kill, triple kill. Oh my God.
팔강모 팔. 미군 미군이다. 괜찮아. 정신 차려. 괜찮아.
아!
괜찮아.
아!
오케이. 부상자 발생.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빨리 퇴근하려고 저. 뭘로 드릴까요?
잔말 말고 에어컨 파워 냉방으로 틀어. 나 지금 굉장히 습하니까 에어컨 파워 냉방으로 틀어. 에어컨 잔말하지 말고 파워 냉방으로 틀어. 전기세 아낄 생각하지 말고 파워 냉방으로 틀어. 나 지금 바깥에 돌아다녀서 굉장히 습하니까 파워 냉방으로 틀어. 제습으로 틀 생각하지 마. 무조건 파워 냉방. 잔말하지 너 그 입 입 나부리지 말고 무조건 파워 냉방으로 틀어. 나 지금 못 살겠으니까 파워 냉방으로 틀어. 전기세 아낄 생각하지 말고 파워 냉방으로 틀어. 나 지금 굉장히 습해. 너무 더워. 파워 냉방으로 틀어. 알았어, 파워 냉방으로 틀어. 알았어, 몰랐어. 지금 잔말하지 말고 그 입 나불대지 말고 무조건 파워 냉방으로 틀어. 알았어? 알았냐고 몰랐냐고 내가 물어보자. 너 대답 안 해? 내가 얘기하잖아. 너 안 틀 거야 안 틀 거야? 틀 거야 안 틀 거야? 내가 얘기하잖아. 잔말 말고 파워 냉방으로 틀어. 싱싱 불어라. 싱싱 불어라. 위위 와와 시원하게 불어라.
너 뭐야?
나 이 동네 또라이야 또라이야.